입고가 됐는데요. 이유가 뭐냐면 냉각수가 어, 누설이 새서 오셨는데 뚜껑이 이렇게 지금 들렸습니다. 오래됐죠? 아, 정말 오래됐습니다. 오래됐고 어, 분해를 해보니까 안에 호스가 지금 호스 안에 이렇게 파이프 플라스틱이 안에 차갖고 안 나오네요. 이것도 빼야 될 것 같네요. 작업을 계속 해볼게요. 모닝 지금 밑에 미션 오일이 새고 있습니다. 미션 오일이 새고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미션 오일 새고 있죠? 어디 새느냐면 이쪽은 굉장히 호스도 잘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에서 새입니다. 여기에서. 라제다 불량입니다. 온도메다가 지금 계속 올라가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한번 휴즈하고 릴레이 쪽을 다시 한번 볼게요. 라제다 삼십 암페어짜리 지금 여기 보면 이상이 없죠. 예, 없습니다. 나머지 휴즈들도 한번 같이 볼게요. 끊어진 게 안 보이네요. 도면 좀 띄워보세요. 이상이 없습니다. 수가 지금 어, high low가 있는데 어찌됐건 둘 중에 하나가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이씨엠 지금 컨트롤 릴레이 high low가 여기 있네요. High low가 여기 있기 때문에 지금 얘는 low입니다. 얘가 high고, 그럼 일 번이 low라는 거죠. 그러면 low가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High는 작동이 되는 것 같고요. 예, low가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low가 어떻게 작동이 안 되는지, 아니면 high가 작동이 안 되는 건지, 이 오 번과 이십삼 번, 그 다음에 오 번과 이쪽에 지금 이십팔 번, 예, 이십일 번 이거 한번 통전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high low는 여기 있네요. 하고요. 전기가 두 군데 나오는지 한번 보면 전원이 하나 나오고요. 어, 두 개 다 나옵니다. 그러면 둘 다 나오기 때문에 예, 여기는 전부 다 이상이 없어요. 휴즈도 다 이상이 없습니다. 어, 냉각팬도 교환을 했습니다. 레드, 여기 지금 에, 레지스터 쪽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예, 교환을 했는데요.
아, 뭐가 문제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에 게 일 번이네요. 이쪽 게 일 번이고 여가 이 번이네요. 일 번이 로우입니다. 일 번이 로우고요. 로우를 전원을 확인했기 때문에 접지 쪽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쪽에 수온 센서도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을 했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연식이 오래돼서 작동은 되지만 릴레이 두 개는 교환을 했고요. 어, 에어컨을 틀었을 때 에, 돌, 도는 것은 로우였습니다. 로우 쪽에 있고요. 하이 쪽은 아니었네요. 로우 쪽에 또 또 강제 구동을 시켰고요. 진단기로 지금 돌고 있습니다. 돌고 있고 고속 다시 한 번 더. 어이, 멈췄어요. 어, 고속, 저속, 고속 다 되네요. 음, 그러면 이래도 문제가 있으면 엔진의 헤드 쪽이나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기 배선 쪽에는 문제가 없네요. 사고 차라서 사고 수리를 했는데 배선이라든지 이런 걸 한번 봤는데 이상이 없네요. 음. 좌회전 하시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냉각 수온 센서 냉각팬 일 번만 지금 떠 있습니다. 일 번. 음, 일 번이 로우입니다. 로우. 하이가 지금 세팅이 안 되는 타입이네요. 음, 이렇게 해서 몇 도에서 지금 냉각팬이 on이 되고 냉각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백십 도가 되면 하이도 돌 거고, 구십구 도 도세요. 도세요. 구십구 도에 돌았습니다. 정확하게 돌았네요. 일단 여기서 좀 더 심하게 과부하를 좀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 걸어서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온도 센서가 계기판이 없는 타입이라 오비디 투에 꽂아 쓰는 온도 센서를 사용하고 있었, 계셨는데 이게 고장으로 실제 엔진의 온도하고 차이가 있었습니다. 해결이 됐네요.